현재 영등포구에 뭐 여의도 지금 KBS의 위치에 지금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네, 이렇게 네, 실행만 한 거고요.
저 단순히 이거 진짜 실행만 한 거네요? 예.
그다음에 뭐
내비게이션 기능이 됩니까? 아직 안 됩니까?
여기서 검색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검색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검색 버튼을 누른 다음에 받아쓰기, 그래서 말로 하는 거겠죠. 뭐가 있을까요? 광화문.
아, 광화문.
광화문.
인식 잘하네요.
인식 잘하는군요.
네.
시끄러운, 원래 시리는 시끄러우면 잘 안 됐잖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보면은 걷기 같은 경우는 걸어서는 여기서 1시간 3분이 걸리고, 네, 차로는 8분이 걸리네요.
예.
그럼 차를 한번 눌러볼게요. 차를 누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지금 계산 중에 있네요.
음,
그래서 뭐 도로에서는 항상 안전하게 주위를 살펴주십시오.
예.
네, <laughs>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나왔고요. 이제 내비게이션이 시작을 누르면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어.